안녕하세요. 하늘보고입니다. 오늘은 또 처음 들어오는 위탁품 가지고 한번 공부해 볼 건데요. 그래서 이분 거는 뿌리가 어떤지 뿌리를 조사하느라고 화장토를 재 덜어냈습니다. 재 덜어내서 뿌리가 안 좋게 보여지는 거는 옆으로 빼놓고 반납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뿌리가 괜찮아 보이는 친구들, 그런 친구들 가지고 해볼 건데요. 처음 하는 거고 그렇게 익숙하지 않은 게 있어서 상당히 조심스러운데요. 그래서 아마 지금까지 공부합시다 시간보다는 조금 더 가격면이 됐든 뭐가 됐든 또 여러분들한테 조금 더 다르게 다가올 수도 있는데요. 일단은 첫 번째 시간이니까 이해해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. 가볼게요. 첫 번째는 1번은 만홍입니다. 만홍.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, 예전에 초창기에 제가 난을 배울 무렵에 이 만홍 꽃을 보고 야, 저런 거 하나 키워보면 원이 없겠다 그러던 친구예요. 그러던 친구가 지금 이렇게 천대받고 남한테 완전히 잊혀져 가고 있습니다. 가격이 그래서 그렇지 진짜 명화거든요, 이 만홍. 저도 작년에 그래서 만홍 저렴한 거 하나 구입해서 키우고 있습니다. 하여간 어쨌든 저를 사로잡았던 이 만홍이 지금은 이렇게 천대받고 있습니다. 아마 웬만한 분들은 이거 만홍 줘도 안 기르실 거려. 그럴 정도로 되는데 진짜 명화는 명화거든요. 그리고 옛날에 아주 그 전성기 때는 만홍 만홍 했었을 겁니다. 근데 어쨌든 현실이 그런 잊혀져가는 명명품이니까 가격이 터무니없이 그래요. 지금 촉당 10,000원, 15,000원 그럴까요? 자기 좀 좋은 거는 괜찮을 건데 아마 어느 분이 이런 거 작품으로 만들어서 전시해놔도 요즘 나오는 어떤 홍화에 그리 크게 뒤지지 않는 아주 좋은 명품인데 그런 게 참 너무 서글프네요. 그러나 현실은 따라갈 수밖에 없는 거고요. 요 만홍은 잠깐 가격 보류하겠습니다. 그리고 2번은 설국이에요. 설국이 정말 이 입이 좋잖아요. 입만 보면 진짜 입이 딱 벌어질 정도로. 또 제가 몇 번 취급한 어떤 설국 중에는 입이 막 이렇게 이 손가락만큼 넓어서 뭉툭하고 막 그런 대단한 물건들도 있었는데, 하여간 설국도 이렇게 거의 이제 설국이 있지 하는 그런 정도로 우리 내리에서 서서히 잊혀져 가고 있습니다. 그러니 가격도 그렇게 되지요.
2번 설국, 그리고 1번 만홍, 요거 두 개 합쳐서 4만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3번은 여추입니다. 제가 가끔 말씀드리죠. 1번 춘란 홍화 여추. 제가 그 난을 시작한 지 어느 정도 되어서 우리 일행이 집에 놀러 갔더니 그분이 정보를 주신대 그러더라고요. 일본의 어떤 분은 베란다에서 이 여추만 기른대요. 여추만. 그때는 아마 촉당 우리나라 돈으로 한 돈 100만 원 정도씩은 갔었을 거예요. 여추가. 뭐 지금은 뭐 <laughs> 그렇죠. 다시 한번 복습 삼아 말씀드릴게요. 여추 이적이 백월로 이렇게 보면은 파랗게 이렇게 올라갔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가끔 백월로 이렇게 있는 게 홍화가 핀다. 뭐 홍화 잘 관찰하시는 분들 이런 거 유심히 보시라고 제가 뭐 몇 번 말씀드렸죠. 이게 여추의 전형적인 그 특징일 거예요. 우리 한국 춘란이 이렇게 생긴 것도 그건 아마 거의 홍화를 피우지 않을까, 그렇게 한번 짐작하시면 큰 틀림은 없으실 거예요. 여추 이게 네 촉인가요? 요 여추는 7만원 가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이 4번은 시세 없는 기화 대훈위. 대훈이가 시세가 없다는 게 아니고요. 모든 기화가 그래요. 뭐 중투기화, 뭐 미손이, 천광이 이런 것들 참, 세상에 참 우리가 너무 돈돈해서 그런 것 같아요. 이 대훈이를 포함해서 뭐 미년이, 천광이니 모든 그런 기화들이 한동안 크게 사랑을 받았었고 꽤 인기도 있던 건데 유행처럼 이 기화가 인기가 없어져서 지금 우리 가격이 정말 터무니없어졌어요. 보통 웬만한 기화들이 자기에 따라서 뭐 촉당 10,000원, 10,000원 안 가는 것도 많고요. 10,000원, 15,000원 뭐 그런 식일 거예요. 이 대훈이는 자기 좋으니까 6만원 갈게요. 그리고 5번은 복륜화 대관입니다. 대관. 명품이에요. 근데 이제 요것도 조금 잊혀져 가기 시작하는 그런 명품이겠죠. 복륜 인기 다시 한번 전성기 올 때 없을까요? 없겠죠. 글쎄요. 하여간 뭐 이것도 한동안 그런 뭐 영화를 누렸을 친구예요. 뭐 가슴 아파도 뭐 그러려니 해야 될 것 같고요. 그래도 다행히 이제 이게 화형도 좋고 색감도 좋은 그런 명화니까 촉당 한 3만원 정도씩은 이것도 가는 것 같더라고요. 5촉에서 신화 2개 받았나요? 5촉 값만 치죠. 신화값 안 치고. 이 대관은 15만원입니다. 그리고 6번부터 9번까지는 아주 꽤 큰 기대를 가지고 기르시는 미개화주들인가 봐요. 요거는 사진에서 보여드렸듯이 6번 입변이라고 표현하고 기르시던데 대단한가 보더라고요. 사진에서 보여드리듯이 이 친구 그 앞에 다른 형제주들은 대단하잖아요. 그렇게 발전하는 난인데 지금 이렇게 됐는데, 요 앞에 이 뒤쪽이 어린 이런 애들을 남겨놓고 요 두 촉을 떼면 오히려 상품성은 훨씬 더 뛰어날 것 같아요. 더 좋아질 것 같고, 다른 분들의 호기심을 더 끌을 것 같은데, 있는 그대로 보여드리는 게 저는 더 좋아요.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한테 감출 것도 없고 있는 그대로 더 보여드리기를 제가 원합니다. 그리고 이제 그게 이제 또 결과적으로도 훨씬 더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을 하는데요. 요 입변은 기대가 큰 물건들이에요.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지만 일단 요 앞에 그 14개는 다 15만원씩 갈 거거든요. 6번 입변, 제가 말하는 환엽, 요거 15만원이고요. 7번은 특이한 종자예요. 요게 산발으로 나와서 서만으로 남고 뭐 그런다죠. 아, 요 초상에 보니까 잘생겼다. 명품 기질이 있네. 요쪽 초상엽은 복륜처럼 요렇게 남아있고요. 잎도 짤막하고 뭉툭한 게 꽤 기대가 됩니다. 괜히 기대하시는 게 아닌 것 같아요. 처음에 이걸 이렇게 보여주시는데 아니 뭐지 하고 속으로 좀 그랬는데 이 떡잎을 보니까 꽤 아끼시는 게 이해가 가네요. 이해가 갑니다. 이거 15만원 더 가야 되는 거 아닌가 모르겠네요. 일단은 그래도 15만원 가겠습니다. 예, 후육질, 그래서 이거 서반, 산반 뭐 혼재되어 있는 그런 특이한 종자예요. 그리고 이제 8번은 이제 호피반으로 봐야 되겠습니다. 호피반입니다. 무늬가 아주 화려하게 잘 남았네요. 그리고 이제 올 신화도 이렇게 나오면서 발색이 되고 있는 거네요. 호피반. 잎이 더 광엽이면 이런 거 훨씬 더 좋겠죠. 근데 모든 걸 다 가지고 태어나기가 참 어렵잖아요. 하여간 뭐 서로 둥글둥글 이렇게 해서 그래서 공평한 거 아닌가 모르겠어요. 그렇지만 이거는 이제 좀 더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식이죠. 뒤쪽보다 신화가 더 약간 더 광엽으로 나와서 광엽이라고 표현하기 웃기네요. 그죠? 좀 더 잘 나왔으니까 내년에 더 잘 나오고 그러면서 이것도 서서히 명품화 되어가고 있는 거 아닌가 그런 생각 해봅니다. 요 호피반도 15만원이고요. 요게 제일 애매해요. 처음에 주실 때 이렇게 아무 말씀도 안 하시고 주시는데 잘 못 찾겠더라고요. 이거 서반인가 뭔가. 근데 이게 서반중투래요. 까닥지 서반중투로 봐야 되겠습니다. 이제 꽃기대품이겠죠. 여백품으로는 뭐 저기고, 하여간 이 위탁자분께서도 난을 아주 마디게 키우시네요. 그러니까 말하자면 키가 크고 잎도 넓어지게 그렇게 하시는 거 아실 텐데 아주 마디게 키우시네요. 그래서 이제 얼핏 보면은 아이 뭐 저래 뭐 하는 그런 선입견으로 보실 수도 있는데, 저도 그랬어요. 솔직히 그랬습니다. 그런데 꼼꼼하게 보니까 은근히 뭔가 이 끌리는 재미있는 그런 개체들이네요. 요 서반중투도 15만원 가고요. 그리고 이제 10번은 대홍포입니다. 대홍포. 대홍포 홍화죠, 홍화. 아, 근데 이거 가격 조사를 하다 보니까 또 어디서는 또 주구마라고도 있어요. 그래서 다시 한번 그 등록 그 저기를 검색을 해보니까 대홍포는 홍화가 맞습니다. 홍화. 화형 참 좋네요. 그리고 이것도 이제 뭐 고전 명명품이겠지만, 고전 명명품 중에서도 아까 첫 번째 소개해드린 그런 만홍 같은 건 뭐 촉당 10,000원도 가고 뭐 그랬는데, 이거는 그래도 촉당 경매장터에서 한 4만원씩은 가는 것 같더라고요. 그거보다 작은 더 좋고 뭐하고 해도 공부합시다 시간이니까 그 가치 촉당 4만원씩 해서 요 대홍포는 20만원 가겠습니다. 아, 그리고 또 이 친구도 좀 애매하네요. 팻말을 보니까 입변 서반이에요. 이게 은근히 방망이 변이에요. 배불뚝이, 방망이 변, 두화변. 그러니까 색감도 저도 처음에 이거 아 그냥 방망이 변이네 그런 식으로 생각했는데 잎 마무리 보셔요. 그냥 보통 난이 아니고 또 입엽성이고, 그래서 아 이거 진짜 좋은 꽃 기대해도 되겠다 하는 생각을 했는데, 신화가 여기 두 개 나와서 신화 쪽은 조금 미흡하게 나왔어요. 두 개가 나오다 보니까. 대신에 저 서반입니다 하는 걸 보여주는 것 같은 느낌이죠. 그죠? 이쪽에 이제 기부 서반처럼 여기 서반이 보이죠. 그래서 소멸되는 것 같아요. 아, 요거 제가 아주 전형적으로 좋아하는 그런 스타일이에요. 첫째는 이 잎이 그렇고요. 잎이 너무 마음에 들어요. 그러면서 이 내주시는 손길이죠. 이거는요 하고 내주시는데 당당하게 내주셨거든요. 그게 뭐지 하는 느낌이 있어서 다시 제가 그렇게 그런 표정으로 주실 수 있을까 하고 제가 봤어요. 근데 역시 그만큼 폼젤 만한 난이네요. 폼젤 만한 난이에요. 그렇지만 요새 이제 뭐 두화도 이제 좀 그렇고 다예품이 돼야 되는데, 이거는 다예를 기대할 수도 있겠는데요. 우선 좋은 꽃, 뭐 두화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요? 꼭 두화라는 얘기는 아닙니다. 현혹되지 마시고요. 근데 이런 거에서, 이런 잎에서 혹시 더 기대가 크잖아요. 이런 잎이. 그리고 이 신화 쪽 보니까 이쪽 신화에도 여기 서반이 보이고요. 이쪽에도 보이고요. 그리고 이제 소멸됩니다. 그러면은 색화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입변 서반. 요것도 20만원입니다. 20만원으로 여러분 모시겠습니다. 그리고 고민거리. 천상입니다. 천상. 천상이 되게 이렇게 요만한 복륜도 별로 없죠. 왜? 희미하게 한 줄처럼 뭐 시로처럼도 보이기도 하고 뭐 어쩌고 하는데, 이건 배골 옆으로 이 호가 꽤 여러 줄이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보기엔 이렇게 왜소하게 뭐 이렇게 보이셔도 진짜 아끼시는 난이더라고요. 근데 이제 좀 뭔가 단 한 개라도 제게 이제 어려운 걸음 했다고 단 한 개라도 더 주고 싶으셔가지고 이렇게 했는데, 그 천상은 호로 터진 거는 달리 봅니다. 그러면서 이제 어렵게 말씀하시던데, 조금 이제 시기라 그런지 천상 가격이 좀 그런 것도 같은데, 요 천상도 일단은 20만원 가겠습니다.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실지 모르겠어요. 오해하지는 마셔요. 어쨌든 오늘도 나름대로 제가 고심을 하면서 또 첫 번째 위탁품이니까 신경 최대한 쓰고 이번 위탁품 가지고 좀 더 자주 다가갈 겁니다. 기대해 주시고요. 오늘도 모두 모두 즐거우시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